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옆문입니다. 앞에 시즌 원, 투에서 호주 생활을 쭉 하다가 워홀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들어와 간신히 취업을 해서 회사 생활을 쭉 하고 주식도 하고 그런 생활을 보내던 중에 하루는 그 다니고 있던 회사 동기 두 명이 호주 여행 계획을 세우더라고요. 호주에 간다고 해서 저도 얘기를 좀 보탰죠. 어, 나도 예전에 호주에서 워홀 하면서 일 년 반 정도 있었다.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우선적으로 시드니 가서 거기서 좀 놀고 다른 도시를 한 군데 더 구경한다. 그래서 당연히 저는 뭐 저 예전에 있었던 케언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. 좋다 거기. 그리고 그쪽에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산호섬들이 많기 때문에 구경거리도 많다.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당연히 뭐 저의 그 예전에 과거 그런 얘기는 거의 안 했죠. 그냥 순수하게 여행자의 입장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거기서 뭐 외노자 생활과 거의 카지노 생활만 했기 때문에 여행을 거의 다녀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얘기를 점점 하다 보니까 저도 여행자로 한번 다시 가고 싶은 거예요, 호주에. 그래서 원래 예정에도 없던 호주 여행 이 주를 저도 계획해서 같이 가기로 했죠. 그래서 그날 티켓팅을 했습니다. 한 달 후에 그 친구들이 가는 일정으로 저도 호주를 따라가게 된 거죠. 하지만 저에게는 그 한 달이라는 사이가 상당히 긴 시간이었습니다. 내가 계좌에 있던 이 주식 계좌의 돈이 한 달 후에 여유가 있을지 장담할 수 없었어요. 그래서 한 삼백만 원 정도 이거는 여행 자금으로 손대지 말아야겠다 하고 재워뒀죠. 그리고 드디어 여행 날짜가 됐습니다. 저는 집에서 인천공항 가는 리무진 버스를 타고 이동하죠. 그 시간이 거의 한 시간이었나? 다행히도 주식이 뭐 거의 파토 났지만 그 여행 자금 한 삼사백 정도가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쭉 한 시간 동안 가서 호주 여행을 즐기고 마음을 다독이고 오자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 한 시간 동안 그 유혹을 못 버티고 제가 그 삼백만 원을 입금을 하죠. 그리고 와, 이렇게 했습니다. 플레이를 막 했어. 공항 도착 한 삼, 사십 분 전? 이십 분 전쯤에 이 돈이 천만 원이 됐습니다. 와, 그래서 원래는 삼백만 원이면 뭐 재밌게 놀 수도 있겠지만 천만 원이면 세 배로 더, 좀 더 화려하게 놀다 오자, 이런 결심을 하고 딱 멈췄으면 됐는데 남은 이십 분 동안 더 욕심을 낸 거죠. 좀 더, 더, 더 쓰고 더 즐기다 오자라는 생각에 그만 버스 도착 삼 분 전에 그 돈 천만 원이 다 산화됩니다. 한 푼도 안 남은 거예요. 진짜로. Nothing. 빵원이 된 거예요. 빵원. 나 이제 비행기 타고 호주에 가야 되고 호주에서 거기 기간 왕복 끄는 게 이 주예요. 근데 그 친구들이랑 같이 경비로 뭐 이렇게 개돈처럼 모은 것도 아니고 걔네들은 둘이 알아서 가는 거고 저는 같이 가기로 한 건데 돈이 땡 한 푼도 없어. 아, 그래서 진짜 그 버스 안에서 한 오 분 동안 고뇌했습니다. 아, 가지 말까? 그럼 가면 뭐해? 아, 가면 답이 없다. 이 생각이 들어서 아, 진짜 고민하다가 친구한테 오십만 원을 빌려서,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아니라 다른 친구한테 오십만 원을 빌려서 일단은 출국을 하자. 호주로 떠납니다. 저는 이제 이, 삼 일 정도 먼저 케언즈에 갔다가 거기서 아는, 아는 형이 이제 케언즈에 남아 있었어요. 호주에 넘어가서 케언즈 그 도시에 살고 있어서 일단 만나서 좀 놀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케언즈에 먼저 도착했습니다. 그래갖고 그 형한테 연락했죠. 내가 사정이 이렇다. 그 형은 이제 저의 그런 히스토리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뭐 거리낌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일단 그 형을 만나서 간단히 밥도 먹고 한 이백 불만 빌려달라고 해서 돈을 빌렸습니다. 일단 돈이 없, 지갑이 없으니까, 비어있으니까 외국에 가야, 갔어. 나는 이제 그 예전이랑 다르게 여행자의 느낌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거의 한 이, 삼 년 전에 폐잔병처럼 그 한국으로 돌아와야 했던 그 길털털이의 느낌이 다시 된 거예요. 나는 한국에 와서 이제 취업하고 직장 다니고 다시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그 패배감이 밀려옵니다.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죠. 그러다가 그 빌린 이백 불로 예전에 갔던 케언즈, 어, 리프 카지노 갑니다. 룰렛을 하러 갔죠. 아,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한 이, 삼 년 만에 가니까 예전에 일했던 딜러들이 아직도 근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예전에는 초창기에 그냥 신입 딜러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프로모션을 해서 매니저급 딜러들이 돼 있으니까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가 있었죠. 시간을, 시간의 흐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물론 그 딜러들은 원체 많은 손님들을 봤기 때문에 제 얼굴을 몰랐겠지만 저는 알고 있었죠. 거의 한 열 명 정도의 딜러들이 항상 이렇게 순환했기 때문에 그중 몇몇은 아, 이렇게 승진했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저는 뭔가 그 이백 불 갖고 다시 헐떡헐떡 되는 그 느낌이 아, 더럽더라고요. 진짜 뭐 하는 거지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결국 또 이백 불을 날렸어. 아, 패배감. 이제 내일 모레 되면 이 회사 동기들이 올라와서 케언즈에서 배로 한 삼십 분 떨어진 피츠로이 아일랜드라는 휴양지에 가기로 했어요. 다행히 그거는 같이 미리 돈을 내서 예약을 했기 때문에 거기는 걱정이 없었는데 용돈 정도가 필요한 거죠. 아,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또 친구한테 한 십만 원 정도 빌려서 이걸로 일단은 어떻게든 버텨보자 했죠. 그러다가 예전에 제가 케언즈 시티 생활했을 때 거기에서 일하던 베트남 쌀국수집이 있었어요. 그 베트남 아저씨랑 친했는데 그때 제가 어떻게 떠났냐? 막판에 이제 또 호주로 완전 떠나기 전까지 그 집에서 일했는데 돈을 비행기 출국 한 이틀 전에 돈을 싹 다 날렸어요. 원래 같았으면 이제 굿바이 인사도 하고 그 집 아들내미도 한 네 살인가 다섯 살 친했는데 선물도 주고 아, 인사해야 되는데 그냥 그 엄청난 패배감에 인사도 안 하고 도망치듯이 그냥 떠났어요. 아무런 얘기도 없이. 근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직도 거기 있나? 그 아저씨가 이제 장사 접고 딴 거 한다 그랬는데 혹시나 해서 가봤더니 어, 아직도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저는 그때 선글라스를 딱 끼고 갔는데 인사를 했죠. 뭐 주문했어요. 쌀국수 하나. 근데 당연히 저를 못 알아봤죠. 그래서 제가 선글라스를 싹 벗으면서 잘 지냈냐? 나 테드다. 제 영어 이름이 테드였거든요. 그래서 잘 지냈냐 했더니 오, 테드! 막 그랬죠. 어떻게 된 거냐? 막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디테일한 얘기는 못했죠. 근데 그 집이 베트남 아저씨랑 일본인 아줌마가 결혼한 상태였어요. 아줌마도 되게 친절했는데 그래갖고 옛날 생각하면서 거기서 좀 거-, 두세 시간 정도 거들고 마감하고 아, 얘기도 했죠. 나는 뭐 잘 지낸다. 여행 왔다. 이렇게 하고 회포를 좀 풀고 쌀국수 딱 먹고 인사를 했죠. 딱 일본인 아줌마한테도 인사하고 딱 가는데 아줌마가 오면서 저한테 오십 불짜리 한 장을 싹 주더라고요. 이거 한 이, 삼 년 전쯤에 너 떠날 때 내가 잘 가라고 용돈 주고 싶었는데 못 줬다. 이거 받고 재밌게 놀아라 하는데 와, 진짜 눈물이 핑 돌 것 같은 감동이 있었습니다. 하, 이게 뭐한 짓인가. 이, 삼 년 전에 그렇게 그냥 어이없는 삶을 살았는데 그거를 여기서 재현하다니 반성하자 하고 오십 불 받고 이제 돌아갔죠. 예, 회사 친구들이랑 같이 선착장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거기랑 선착장 사이에 딱 카지노가 있어요. 지나가면 되는데 그 오십 불을 또 룰렛에서 날립니다. 하, 진짜 엄청난 번뇌와 이 자괴감이 몰려온 상태에서 결국은 회사 동기 두 명과 함께 피츠로이 아일랜드로 향하죠. 배를 타고 삼십 분 동안 쫙 가는데 와, 이 바다가 기가 막히더라고요.
쫙 가는데 지난 호주 생활 워홀 한 거의 이 년 동안 이렇게 외노자의 삶, 뭐 계속 일하고 농장에서 일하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카지노 가고 그랬던 게 쫙 스쳐 지나가면서 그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는데 그런데도 못 가보고 계속 그냥 도박이나 게임이나 하고 그렇게 보냈다니 하는 그 참회의 눈물이 확 몰려오면서 내가 이제는 다시는 이러지 않으리라 하면서 피츠로이 아일랜드가 저 멀리 보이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내가 다시 마음의 평화를 얻고 돌아가서는 정말 한국 가서는 정말로 이제 진실되게 살리라 마음을 먹고 그 이박 삼 일 동안 섬에서 쫙 즐겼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남은 일정이 한 오, 육 일 정도 됐는데 다시 시드니로 돌아가서 동기들과 함께 이렇게 구경하기로 했죠. 좋더라고요. 야, 제가 워홀 있을 때 호주 생활이 거의 일 년 반, 거의 이 년 됐는데 시드니를 못 가봤어요. 그렇게 싼데 가까워요. 뭐 제주도 가듯이 비행기 한 뭐 십만 원 정도 주면 시드니 넘어가는 거예요. 뭐 오페라 하우스도 보고 구경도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시골 바닥에서 처박혀서 계속 그냥 일만 하고 카지노 가고 그랬던 거죠. 오페라 하우스도 보고 하니까 너무나 좋았습니다. 그래갖고 다 사진으로 쫙 남겼죠. 내가 진짜로 이제 호주를 한번 여행객처럼 관광객으로 즐겨보는구나. 그런 추억들을 사진에 담아서 그 당시엔 제가 맥북을 사용했는데 맥북에 담아서 공유하기로 했죠. 십 일에서 십이 일 정도 여행을 싹 즐기고 한국으로 돌아옵니다. 한국으로 돌아와서 아, 그 추억을 안고 다시 내가 이제는 일도 열심히 하고 요행을 바라지 않겠다 라고 다짐을 하죠. 그리고 일주일 후 다시 주식을 시작합니다. 주식을 쭉 하면서 또 돈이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아, 또 안 되는 거야. 그래갖고 그냥 이 맥북을 전당포에 맡기고 돈을 또 땡겼어요. 그래갖고 결국은 이 맥북을 찾지 못하고 전당포에 날립니다. 그래서 저의 그 호주 여행의 추억의 사진, 오페라하우스 사진들이 찾지도 못하고 회수를 못했어요. 찾으러 돈은 어쨌든 돈을 나중에 챙겨서 간, 갔더니 이미 넘어갔대, 물건이. 참 이렇게 씁쓸하게 저의 호주 여행의 추억은 남기지 못한 채 제 머릿속에 남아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나 싶어요, 진짜. 그때도 그냥 재밌게 놀고 할 수 있었는데, 아니 해도 컨트롤 잘 할 수 있었는데 충분히 수익 구간이 있었는데 왜 스탑을 못했는지 항상 그게 딜레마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도 플레이 하시거나 뭐 주식 투자, 뭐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도 나쁘다고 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어, stop, stop, stop. 이 멈춰야 할 때를 잘 잡고 좀 쉬어가는 이 쉼표가 필요합니다. 쉬엄쉬엄 잘.
아, 내가 그냥 할 뻔 했는데 if는 안 됩니다. if는 안 되고 이 쉼표를 찍고 잘 놓치지 않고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!